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교사이자 꿈 동화작가, 이비에스 강사인 백다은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상상 해본 적 없으세요? 다름다운 아이들, 달라서 아름다운 아이들 이야기인데요. 저는 지금부터 그 다름다운 오디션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초등학생 중에서 자신의 직업을 만들어서 활동 중인 아이가 있어요. 어, 자신의 직업, 유튜버이자 장난감 테스터, 그리고 컨텐츠 크리에이터라는 이런 직업을 만든 건데요. 중학생, 고등학생 중에서도 외국에서는 자신의 이름을 걸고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멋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례를 같이 이야기하고요. 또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아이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어, 발굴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다름다운 아이들 많이 기대해 주세요.